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양수 xy. 왜냐면 로그에 있기 때문에 양수 xy라고 한 거다. 그때 우리가 구하는 건 x분의 y다. 우리가 구하는 건 얘야. 그런데 사 번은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해놨냐면 로그 삼의 x의 정수 부분은 일, 일이야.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은 모르니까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쓸 거야. 그 다음에 로그 삼의 y는 삼 플러스, 근데 얘와 얘가 소수 부분이 같다니까 똑같이 알파라고 쓸 거야. 소수 부분이 같대잖아. 이해하시죠? 이렇게. 그때 x분의 y의 값을 구하래요. 우리가 x분의 y 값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여기서 x분의 y 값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나눠야 되지. 어떻게 나누냐면 로그 삼에 빼야지. 로그에서는 빼야 돼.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서 이걸 뺀 거니까 이라고 나오겠지. 알파는 없어지고, 그지? 그래야지만 이게 로그 삼에 x분의 y가 나올 거 아니야. 이렇게. 얘가 이야. 그럼 x분의 y는 얼마야? 당연히 구야. 끝. 다시 한번 로그 삼의 x는 일 플러스 알파다. 로그 삼의 y는 삼 플러스 알파다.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얘가 나오려면 여기서 이걸 빼야 된다. 여기서 이걸 빼버리니까 알파는 없어지고 이만 나올 거다. 계산하니까 이렇게 나와서 얘는 이거다.